다시 나왔습니다. 아까 짤막하게 인사를 못했기 때문에 다음 말씀하실 분들을 위해서 저는 아주 짤막하게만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선배님 우리 회사가 출세하는 것 같은데. 검찰 고발해 줄까?
우리 국민의힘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선출했습니다.
한 2년은 거요.
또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선배들이 하는 거 우리 성이 안 차거든.
중앙 정권을 교체를 했습니다. 이제 지방 정권을 교체해야 할 사명을 우리가 안고 있습니다.
여러분 얘기 없으니까 끊을까?
우리 국민의힘 후보들 모두가 선전을 해서 한 분도 낙선하는 일이 없이 전부 다 이번 선거에서 압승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 충청남도를 이끌어갈 김태훈 후보 마찬가지로 이번에 압승을 해서 우리 충청남 도정을 맡아야 합니다. 전국 대한민국 곳곳에서 빨간 물결이 일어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엊그제 우리 지역 신문 사인 서산타임즈에서 여론조사를 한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압도적으로 우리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다는 말씀을 올리면서 자만하지 말고 다시 출발선상에 서서 지금부터 출발한다는 오늘 이 시간, 이 순간이 바로 출발하는 순간이다라는 마음으로 신발끈을 다시 붙여주면서 뛰어나가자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야, 아유.
제가 몸 건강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만은 목소리가 약간 좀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긴 말씀 안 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올라오시는 우리 후보님들은 목이 쉬지 않았을 테니까 힘있게 저를 대신해서 <laughs> 예, 많이들 이렇게 말씀을 힘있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서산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6.1 선거 정말 축제 분위기로 멋지게 공정한 선거를 우리가 선도해 나가면서 압승, 완승을 이뤄나갑시다. 감사합니다.